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가엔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지금 유튜브에서 핫한 알트 에프포라는 게임이고요. 같이 보고 있는, 자, 소개해 주시죠. 누구신가요?
아, 안녕하세요. 난나야입니다.
만나요입니다.
Pastel pink in the sunset. You know I never wanna make you upset. How did I become so obsessed with this?
어떻게 하는 거지? 일단 클릭하면 닭 발사, 점프.
<laughs> 닭을 헤드기치네?
오, 이거 1인칭이구나. 아, 1인칭 근데 머리가 너무 아프고. 여기로 가면 되니까. 오케이, let's get it.
뭐 처음 보는데, 나? 이거?
아!
수준? 와, 소리 뭐야.
존나 리얼한데?
이거 리얼 그러니까.
오케이. 어?
네?
야! 여기서. 그렇지.
오, 나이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
오, 오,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와, 게임 존나 잘하네, 게임.
오케이.
뭐야.
세이브. 아! 안 돼! 이렇게, 그렇지. 딱 점프해주고, 딱 달려가면서 싹 점프.
어, 어, 오, 아, 오, 뭐야.
아, 오! 그리고,
오, 뭐야. 뇌지컬 뭐야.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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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오! 잠깐만!
아니, 이게 그렇게 유명한 게임이야?
아, 아. 이거 던져, 이거 한번. 그렇지. 이렇게 싹 내려가면 다른 애들도 이거 되겠지? 그렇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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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어? 왜 렉 걸린 거 아니야?
아니! 얘 망게임. 이 월드 어딘가에 황금닭이 존재한다고?
아, 황금닭인데, 어,
아니, 뭐야! 아, 나 닭에 걸려 넘어졌어. 뭐야, 얘. 피지컬 왜 이래, 얘.
그 Easter egg라고 한가? Easter egg? 숨겨진 거?
그런 거 아닌가?
그런 거 있는 것 같은데.
근데 그런 거 찾을 시간이 있나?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시간 제한이 있구나. 아, 시간 제한 아닌데?
시간 제한보단 내가, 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아, 플레이 타임이네.
내가 얼마나 빨리 깨나 그거 아닐까? 띄워주고, 띄워주고, 어? 어? 아니!
아, 아,
나 솔직히 벌써 빡칠라 그러거든? 이게
아, 정식이 아니구나.
그 Alt F4라는 그 이름이 된 이유가 빡쳐서 그렇대.
아, 그래?
그 Alt F4가 게임 강제 종료하는 버튼이잖아.
아.
오케이. 아! 아직도 여기 앞을 못 지나갔어. 오케이. 오케이. 딱 내려갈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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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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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Plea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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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오, 뭐야, 오.
아니. 점프. 점프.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어! 아, 내 시체 때문에 길막, 아, 세이브 못했다. 뭐든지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싹 내려가지고. 오케이, 여기까지 왔었지, 아까?
어, 뒤로 못 돌아가? 저 옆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못 가는 거 아니야? 아! 아!
됐다. 어, 아니네?
오. 오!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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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아!
던지니까.
오!
아니, 아이, 좀, 천천히 하지.
아.
기분 좋다.
멀리 날아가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죠? 이런 씨발 게임.
닭, 닭, 닭.
해주고 내려가자마자 점프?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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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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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어?
여기 닭 한번.
내가 피가 막 흐르는 것 같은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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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처음 와보거든?
이거 어떻게 가? 닭, 다 막 던져봐.
어떻게 가야 돼?
던져봐.
어떻게 가야 돼? 점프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네? 오, 살았다!
어?
오!
어우.
여기로 점프하는 건가?
아, 야, 야, 야.
어떻게 지나가는 거야? 어떻게 가? 밑으로 가는 건가?
밑으로, 밑으로 못 켜.
아, 여기로 가는 거네. 점프맵인데 이거? 좋아.
아, 저 이거 한 번에 깨면 진짜 너는 천재다.
좋아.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좋아.
오씨.
좋아.
오.
우와! 안 돼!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그러면 되고. 야, 다시 왔다. 점프맵.
내가 떨리냐?
이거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야.
<laughs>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애초에 데미지가 안 받는데?
요거 요 발판이거든? 그러니까 요 발판을 이러면
어? 저기 쳤을 때 저기. 아,
뭔가 될 것 같은데?
어, 왼쪽 그, 좀 왼쪽으로, 좀 왼쪽으로.
왼쪽 저기.
아니야, 그 반대쪽. 아니, 오른, 왼쪽, 왼쪽. 왼쪽. 그 반대. 반대. 어, 거기 그쪽으로 가봐. 그 왼쪽에 뭐 있던 거 있어.
어? 너무 높게 뛰었는데 이번엔?
어?
안 될 것 같아.
어? 어?
어!
어?
어!
야, 뭐야, 뭐야.
아니 앞으로 안 뛰고 옆 위로 뛰었어. 아니?
야, 어?
어?
아, 이건 진짜 수준을 놓칠 수밖에 없.
<laughs> 뛰어도 나오기 시작하면은 뭘 잘하고 있어, 이씨. 아이씨, 저거 팁 존나 짜증나네, 씨.
처음 보는 팀 나와서 그래도 파이팅 잘하고 있어.
뭘 잘하고 있어, 씨. 도 하나 주던가, 씨. 쓸모없는 팁만 주지 말고. 오!
이런 게임을 하면 오기가 생겨. 막 하고 싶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세이브 싹 조져주고. 오!
게임을 하면 막 깨고 싶은 막 오기가 막 생기고 그래.
생기냐고?
어.
아니, 전혀. 뭐 그냥 포기하고 싶어, 그냥. 오!
후.
오! 오!
그, 낙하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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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법.
Please, please, please. 아니, 낙하법 안 써줘. 안 써줘. 오.
뭐해?
뭐야?
뭐.
여기다. 어! 아니, 닭이 씨발 앞에 쳐서 있다가 안 나. 어?
오!
어? 어?
씨.
아니 이런 씨.
A few moments later.
오, 씨.
오, dangerous. 오.
Dangerous.
뽑아졌다가 나오면 점프 삭. 오케이. 그 앞에 돌?
왼쪽으로 또. 이쪽으로. 약간 대각선으로. 그치? 오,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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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 씨.
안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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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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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나 80번째 간다. 나 자야 돼. 네, 네, 가 있어.
네.
나 가 있어. 여기서 오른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치? 가 있어.
된다. 오!
오!
됐다!
오!
근데 꼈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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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 나이스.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맞아?
응, 맞아. 오! 오!
나이스!
오! 오! Nice!
천천히, 천천히.
Nice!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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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침착스.
야, 77이야, 행운의 숫자.
요, 뭔가 수상하지 않아?
아, 하지마, 하지마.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어? <laughs> 존나. 와, 우리 당님한테 죽었네.
아,
아, 에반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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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씨발다. 싹 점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뭐야?
이제 여기까지는 할만하다. 그치. 여기로.
아, 예, 예. 뭐야? 아, 예, 예. 씨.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에반데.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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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해.
아니, 마지막 딱 한 번, 딱 한 번.
오케이.
어, 어, 나이스.
어! 오케이. 안 돼! 안 돼!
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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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아, 기사에는 파림도 못 쓰나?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어? 어?
걔 마지막 파리
어?
찾았어, 중에.
오! 오! 오!
이거는, 이건 끝인데?
이건 진짜 다시 하라는 뜻이다.
신의 뜻인데?
뜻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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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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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케이,
점프하고, 점프하고, 앞으로.
오케이.
오, 나이스.
여기까지 왔다. 이거 뭐야, 얘네들.
어, 물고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오,
오, 조심해, 조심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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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직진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어? 어?
오! 야, 꺼.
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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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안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는 그럼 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올린 다음에 댓글에 다시 해달라 하시면은 한번 깨는 거 켠왕으로 한번 탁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그럼
내가 댓글 달아야지.
구독, <laughs> 좋아요, 댓글 달아주시고, 양 유바.
기모띠.